안녕하세요, 홍구티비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천안 입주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오월에 천안에서 가장 핫한 성성 푸르지오 사 차 아파트 천이십삼 세대, 정식 명칭은 천안 푸르지오 레이크 사이드입니다. 다음은 신방동으로 가겠습니다. 신방 삼부르네상스구요 팔백삼십 세대입니다. 봉명동으로 가겠습니다. 십일월 봉명역 앞 봉명이안 그랑센텀 팔백십육 세대입니다. 삼룡동 호반 아파트는 십이월에 오백구십사 세대입니다. 신부동으로 갑니다. 포레나 천안 신부 아파트 십이월에 육백이 세대입니다. 마지막으로 내년 일월 풍세한양수자인이 삼천이백 세대가 입주합니다.